자, 왔습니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그렇지. 자, 왔습니다. 먹여줄 때 가장 행복한 남자, 먹여줄게. 자, 오늘은 낚시야, 부산 가락에 있는 낚시야에서 밑밥을 준비해서 나갑니다. 낚시야 오시면 요 모든 피싱 타고 저기 아주 먼 곳까지 낚시하러 갈 수 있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낚시 이야기를 먹여드리는 먹여줄 때 가장 행복한 남자 먹여줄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 아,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나게 좋은 기상에 오늘 매물도로 왔습니다. 지금 제가 매물도의 아들이라고 막 떠벌리고 다니는데 여러분, 아버지가 영 안 내주셔서 매물도에서 촬영을 간간히 몇 번 했지만 올릴 영상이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와 있는 곳 설풍 3번 자리입니다. 자, 오늘도 거제 대포 스타피싱을 타고 통영 매물도로 나왔는데요. 오늘 여기서 긴꼬리가 어제 좀 나왔다 하니 긴꼬리 채비로, 장길지 채비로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기필코 긴꼬리 그리고 씨알 좋은 돼지 똥뺑이라고 하죠. <laughs> 일반 뱅에까지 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너무 덥고 힘들지만 그래도 즐겁고 재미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맛있게 만들어서 먹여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설풍은 들물입니다. 들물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잘 가는데 여기 앞에 바다 수중여가 있습니다. 이 수중여를 넘겨서 바로 공략을 해보려고, 원래 제가 낚시하는 거는 이쪽에 우측에 있는 가운데 쪽에서 낚시를 하는데 오늘은 좌측으로 옮겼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저 수중여를 넘겨 가지고 저기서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다섯 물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본류가 이렇게 해서 우측으로 살짝 대각선으로 싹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50분. 자, 오늘 만조가 12시 45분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물돌이가 시작됐고 딱 알맞게 세팅도 잘 됐으니 지금부터 한번 해창 6시 반까지, 오늘 막배 철수 6시 반입니다. 6시까지 해서 낚시 짧고 굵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쓰레기 잘 모아서 가져가셔야 돼요. 오늘 여기 설풍은 좀 깨끗하네요. 네, 쓰레기가 많은 갯바위가 많은데 우리 쓰레기 이렇게 잘 모아서 가져갑시다. 자, 오늘 설풍 3번 자리에서 하는 채비 설명하겠습니다. 1호 530대를 잡았습니다. 자, 릴은 3000번 릴. 자, 원줄 북서풍 X 스페셜 화이트 핑크 semi floating입니다. 2호 원줄을 감았습니다. 자, 오늘 조류가 좀 빠르기 때문에 찌는 JT 에디션 03번을 담았고요. 자, 위에 이렇게 나비 매듭을 한 뼘 위에 올렸습니다. 자, 목줄 북서풍 Z 스페셜 1.255 이렇게 준비해서 시작하고요. 바늘은 일단은 긴꼬리가 나온다고 하니 무민을 긴꼬리 바늘 5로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끼는 크릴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밑밥은 오늘 오나가 Z 2봉, 크릴 3개, 빵가루 색깔이 변하지 않는 그냥 일반 빵가루 3봉. 자, 이렇게 블렌딩을 해서 따라왔습니다. 자, 일단은 초반에는 여기 앞에 수중여가 2개가 있는데 그 사이에 한번 노려는 보라 했으니 한번 노려보고 뭐 크게 재미없으면 바로 저 수중여를 넘겨서 조금 멀리 쳐서 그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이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뭐 발 앞에 밑밥을 오자마자 좀 던져봤는데 일단 당장에 뭐 크게 잡어는 없네요. 뭐 피어오르는 자리돔이나 뭐 망상어 같은 잡어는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벵에돔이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자, 20 한 7, 8 되는 예쁜 긴꼬리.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이쪽 자리는 조류가 말려버리네요. 자리를 옮겨야겠다. 다시 저 가운데 쪽으로 옮겨야겠어요. 자리를 옮겨보자. 자, 자리를 옮겼습니다. 저 좌측편에는 물이 또 직벽 갯바위 앞쪽으로 말려버려서 할 수가 없네요. 자, 원래 제가 자주 하던 자리를 옮겼는데 가운데, 야, 망상어 씨. <laughs> 어마무시하네. 잡아분리 잘해야겠다. 아, 총알인데 왜 이렇게 조류가 갑자기 빨라졌지? 자, 여러분 채비를 바꿨습니다. 조류가 너무 빠르네요. 채비가 너무 떠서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자, 04번 30로 바꿨습니다. 바꾸고 바늘 한 80cm 위에 G5 뽕돌을 하나 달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긴꼬리든 벵에돔 부지런해야 돼요, 여러분. 안 된다고 그냥 하나만 고집해 가지고 될 게 아니라 3제로든 2제로든 제로든 제로 알파든 뭐든 계속 바꿔봐야 돼. 애들이 물어줄 때까지. 그래가 그 패턴으로 딱 잡아내야 돼. 야, 여러분 조금 쉬어야겠다. 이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이래가지고 감당이 안 된다. 3제로가 저래 날아갈 정도면 답이 없는 게, 조금 밑밥도 조금 다시 비벼놓고 조금 정리하고 잠깐 쉬어봅시다. 에휴.
전투 낚시 하려 했더니 안 도와주네. 이 정도 조류면 3호 감성돔 3호찌도 날라갑니다, 여러분. 씨, 5도 1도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밥 먹고 합시다, 밥. 나도 밥 한 먹어야겠다. 아, 잘 안 먹는데 원래 갯바위 오면. 야, 낚시 여러분 참 어렵다. 알면 알수록. 여러분 확실히 매물도는 참 예쁜 섬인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더 오고 싶은 그런 섬입니다. 다른 섬을 아직 많이 안 가봤지만 확실히 우리들의 나와바리인 매물도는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와, 근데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지금 발 앞에까지도 조류가 너무 빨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겨버립니다. 그것도 던지면 내가 좌측으로 열심히 던져도 뭐 10초도 안 걸려. 그냥 이렇게 감겨버립니다. <laughs> 이 설풍이 넓은데 이 설풍 따라서 이렇게 갯바위 따라서 이렇게 감겨버려요. 저기 우측편에 있는 저기 돌출여 저기에 저기 앞으로 몰 있는 데로 다 들어가서 낚시하기가 어렵네요. 지금 3제로를 바꾸어서 했는데도 저리 나오니까 지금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쉬어야겠어요. 3시네요, 3시. 지금 중등물이 시작됐는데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이래가 될 게 아닌데. 와, 부유물, 떠다니는 부유물이 여러분 날아간다. <laughs> 눈에 보입니다. 제 생각에 한 30분에서 1시간 있어야 물이 좀 죽을 것 같은데 이 물이 좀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물은 아니야. 아무리 내가 낚시를 여러분 잘 못해도 이 물은 절대 아니야. 그래서 한 4시부터 6시까지 2시간 바짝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한 번 터지면 뭐 쫙쫙 올라오잖아요. 아이고, 낚시 유튜버가 여러분 쉽지가 않다. 본업을 하는데 본업이 요리사다 보니까 또 음식 만들고 출근해가지고 일하는 걸 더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낚시가 좋고 이 좋은 취미생활을 하려고 쉽진 않네요. 경비도 많이 들고 시간적인 제약도 너무 심하고, 시간이 난다 해도 잠깐이라도 날씨가 안 받쳐주면 또 안 되고, 그리고 뭐 꾸역꾸역 나오다 보면 날씨가 안 좋아서 또 뭐 조건이 안 되고 핑계 댈 것만 막 생기고 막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올해까지는 이렇게 낚시를 좀 잘 배우면서 여러분 낚시에 조금 투자를 하고 내년 시즌부터 해가지고는 조금 컨셉을 바꿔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제가 막 요리 따로 낚시 따로 이래 올리려고 했는데 앞으로는 하나의 그거를 해서 좀 요리를 여러분들이 집에서 대리만족해도 좋고 아니면 만들어 보셔도 좋은 그거를 다 같이 묶어서 뭐 30분짜리가 되더라도 그런 식으로 한꺼번에 다 올리려고 합니다. 그냥 뭐 집에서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냥 누구나 먹는 막 회 만들고 뭐 매운탕 만들고 뭐 이런 것도 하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어쨌든 이탈리아 요리사니까 좀 뭐 지중해 스타일이든 아니면 이탈리아 좀 스타일이든 그 외에 뭐 한식이든 일식이든 중식이든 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좀 그런 모습까지 선보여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합니다. 뭐 주위에서도 기술이 있는데 그거를 뭐 하지 않는 이유가 좀 물어보더라고요. 왜 안 하는지. 그래서 좀 그거를 좀 같이 병행을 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낚시적으로는 도움이 안 되고 낚시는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뭐 그런 쪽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잠깐 쉬었으니 한번 던져봅시다. 던져보고 조류가 아직도 많이 빠르면 조금 더 있다 하고, 아니 뭐 아직도 아니고 그냥 계속 빠른데. <laughs> 자, 잡어가 있는가? 아이고, 이 잡어 이 새끼들은 이래 조류가 빨라도 어쨌든 간에 따라가서 처먹고 앉아있는 이 새끼들. 자, 여러분 또 이동을 해봅시다. 뭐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그렇다고 지금 뭐 계속 기다리기는 시간이 너무 흐를 것 같고, 그나마 조금 조류가 약한 이쪽으로 아침에 시작했던 곳으로 다시 옮기겠습니다. 방금 저기에 조류가 어떤가 해서 던져봤는데 쪼매난 놈이지만 긴 꼬리가 한 마리 물어주네요. 20cm 정도밖에 안 돼서 방생은 했고, 일단 해봅시다. 해보면 뭔가 좀 답이 나오겠죠. 아, 저 20cm짜리 저 작은 놈도, 와, 저래 바닥에서 물고, 뭐가 조건이 안 맞나. 이야, 왔습니다. 이야, 왔다. 이야, 우와, 벽으로 간다. 야, 와, 뛰었다. 아, 벵에돔이 맞습니다. 자, 으쌰. 뭐가 안 좋긴 한갑다. 애들 채색이 긴 꼬리인데도 여러분 허옇다. 자, 그래도 요 놈은 사이즈가 좀 됩니다. 한 25 되는 긴 꼬리 한 마리 왔습니다. 확실히 뱅에가 있다, 여러분. 잡어가, 내가 지금 잡어 밑밥을 안 주는데 잡어가 한 1, 2m 딱 나가다가 돌아 들어옵니다. 자, 그렇지. 아, 왔어, 왔어. 아, 왔습니다. 야, 긴 꼬리입니다. 사이즈 좋다. 으쌰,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패턴을 파악했어. 이 패턴이 맞았어. 아, 동뺑이네. 오우, 사이즈 좋다. 야, 이것도 한 28구 되겠네요. 꿀꺽 삼키나니까 피를 흘린다. 여러분 가까이 보시면 그렇고, 자, 벵에돔 시원하게 막 가져가는 입질이 아니지만 어쨌든 운줄을 쏙 당기는 그런 입질이 옵니다, 여러분. 바늘이 목에 걸린 애들은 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럼 더 빨리 죽어. 그냥 저렇게 잘라서 놔두면 피 좀 몇 번 토하다가 삽니다. 잘. 자, 왔습니다. 그렇지.
좋았습니다. 자, 똑같은 패턴으로 하니까 뱅에가 올라옵니다. 요 녀석들이 다 여기 붙어 있구나. 그나마 지류라고. 샤. 자, 긴꼬리가 왔습니다. 아, 여러분, 긴꼬리 한 마리. 야, 이 패턴을 찾았더만 재밌네. 여러분, 계속 올라온다. 이 세차게 흐르는 이 조류가 멈추면 조금 더 멀리 치고 이렇게 조류를 타가지고 가겠는데 지금은 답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밑밥도 많이 줄 필요 없고 딱 한 주먹 한 20, 25m 정도 30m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던져 가지고 채비가 발 앞으로 금방 붙어 버립니다. 잡어는 위에 많이 떠 있거든요. 한 1m 상간에. 지금 뱅에가 그 밑에 다 있어. 채비를 져서 안착시켜서 쭉 들어와야 돼. 줄을 찬찬히 감아주고 밑밥대하고 딱 동조가 돼서 벽 쪽으로 딱 붙어 가지고 거의 내 발 앞으로 딱 오면 여러분, 그때 스풀 열고 싹 풀어주면 살짝 살짝 당기는 느낌이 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거든. 여기서 스풀 싹 풀어주고 딱 왔습니다. 와, 빠졌다. 씨. 아까워 아까워. 왔습니다. 그렇지. 자, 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역시 긴 꼬리가 왔습니다, 여러분. 자, 긴꼬리. 그렇게 사이즈 큰 애들은 아직 안 오지만 그래도 긴꼬리가 방생 사이즈는 아닌 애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애들이 떠지를 않습니다. 벵에돔들이 전부 다 밑에서 물다 보니까 한 6m, 7m 정도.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 밑에까지 밑밥이랑 채비를 동조시키면서 벽에 붙기 전에 빠르게 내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 시원한 입질은 없는데 그래도 견제를 살짝 해주면 발 앞에 붙었을 때 원줄 텐션을 딱 잡아주는 원줄에서 토독 하는 입질이 옵니다. 그때 챔질을 합니다. 자, 다시 똑같이 해봅시다. 아, 그래도 좀 시원한 원줄을 호로록 들고 가는 입질을 받고 싶은데 오늘은 그 입질은 저에게 안 줄라나 봅니다. 오늘은 시원한 입질은 하나도 없다, 여러분. 전부 다 견제로 받아냈어. 견제로. 앞으로 이래 왔을 때 스풀을 싹 풀면서 텐션을 주면서 견제를 싹 하면 얘들이 토독토독 하면서 먹습니다. 지금 왔어. 그렇지. 이렇게 견제를 딱 하면 옵니다. 자, 왔습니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글로 가면 안 된다. 그렇지. 자, 들어질라나 보자. 으쌰. 자, 요 놈은 1뱅입니다. 자, 요 놈도 한 27, 8 되겠네요. 야, 낚시가 여러분 즐겁다. 내가 생각한 대로 낚시가 된다. 자, 왔습니다.
자, 그렇지. 아, 아까랑 똑같은 패턴대로 옵니다. 자, 들어지겠나? 쉬, 빠지지 마라. 그렇지. 자, 예쁜 일뱅이 한 마리 왔습니다. 이쪽에. 자, 어우, 요 놈은 30 가까이 되겠는데요. 자, 해창이 되니까 사이즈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그렇지. 이야. 자, 왔습니다. 아, 힘 좀 쓴다. 하나, 둘, 으쌰. 아이고, 일뱅이네. 자, 예쁜 일뱅이 한 마리 왔습니다. 떠나질 못하겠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laughs> 이 자리에서 계속 해야겠어. 지금 내가 하는 패턴 낚시가 계속 이어집니다. 자, 왔습니다. 이야, 힘 좀 쓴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굴러가면 안 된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그렇지. 하나, 둘, 으쌰. 자, 30 정도 되겠네요. 20, 한 9, 30. 예쁜 일뱅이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해창이 되니까 사이즈가 커집니다, 여러분. 한 30분 남았는데. 자, 열심히 해봅시다. 자, 왔습니다. 그렇지. 자, 붙지 마라. 그렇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글로 붙으면 안 된다. 으아, 안 된다, 안 된다. 벽이다. 으아, 으아. 그렇지, 올라왔다. 후. 자, 연선 긴꼬리입니다. 으아, 사이즈 좋다. 아, 좋다, 좋다. 아, 긴꼬리가 사이즈가 한 27 됩니다, 여러분. 이놈 삼켰어. 이리 안전한 데로 와야 돼. <laughs> 아, 왔습니다. 와, 또 빠졌다. 아, 물 먹다가, 씨. <laughs> 아, 물 먹다가. 야, 씨, 이번에도 원줄을 송 땡겨 갔는데, 아, 물 먹다가, 씨. 뭐, 고기가 중요합니까? 내가 중요하지. 물을 마셔야지. 목이 타 죽건데. 자, 왔습니다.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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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안된다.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으쌰. 자, 요번에는 한 25대는 긴꼬리가 올라왔습니다. 긴꼬리! 자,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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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와, 벤치다, 벤치, 여러분. <laughs> 벤치다. 아이고, 아이고, 안된다, 안된다. <laughs> 일로나, 일로나, 일로나. 들고 갈기다. <laughs> 예쁜 벤치. <laughs> 얘는 그냥 일단은 들고 가서 사진요. <laughs> 선밑밥이랑 제가 캐스팅한 제 찌가 동조만 잘 돼가지고 내리기만 하면 지금 여러분 진짜 크릴 하나에 입질 한 번에 바로 옵니다. 제가 지금 챔질을 못해서 그렇지 바보같이 계속 입질을 받습니다. 지금 발 앞에서 살짝 텐션을 주고 견제를 살짝 하면서 줄을 조금씩 조금씩 풀면 초리대를 토독 하면서 살짝 줄을 당기던가 아니면 초리대를 톡톡톡 이런 느낌이 옵니다. 그때 지금 챔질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크릴이 살아 돌아와. 자, 여러분 이번 캐스팅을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는 정리하겠습니다. 자, 출수 시간이 한 30분 남았는데 그래도 이것저것 정리하려면 시간이 조금 촉박합니다, 저는. 자, 이번 캐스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이제 6시네요. 6시 반에 철수라서 30분 정도 남았을 때 뒷정리를 좀 해야겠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 고기가 조금 많이 잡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던 패턴대로 낚시가 잘 이루어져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재미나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물도의 아들로서 아버지께서 <laughs> 조금 내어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낚시 마무리했고 주변 청소 깨끗이 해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중에 고기 잡은 거 영상이나 사진으로 제가 따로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 여기 설풍 3번 자리 정말 오랜만에 저에게 기쁨을 주네요. 항상 실패가 없던 곳이었는데 제가 요 근래에 설풍도 한번 왔었었고 매물도로 올 때마다 좀 재미없었습니다. 찹찹했습니다. 아버지 원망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아버지께서 아들한테 좋은 기회를 주셨네요. 자, 즐겁게 낚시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여줄게였습니다. 안녕. 자, 철수합니다. 집에 갑시다, 여러분.
아, 이거 그려지고 좋네.
자, 여러분 오늘 잡은 겁니다. 긴꼬리도 있고 일뱅도 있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벤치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 완성된 히비키 세비체입니다.